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와 평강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네, 오늘은 요한복음 14장 22절로 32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교독했습니다. 네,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 가롯 이단인 유다가 가로되 주여 어찌하여 자기를 우리에게는 나타내시고 세상에게는 아니하려 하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네, 이제부터가 중요합니다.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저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저에게 와서 거처를 저와 함께 하리라. 네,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비결이 지금 나와 있어요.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까? 그것은 바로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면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는가? 그것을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는가? 네, 그것은 여기서요 우리가 우리라는 말이 나오죠. 삼위일체 하나님을 지칭하는 거예요. 네, 우리가 저에게 와서 그 사람에게 와서 예수님을 사랑하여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에게 와서 거처를 저와 함께 우리 속에 거하시겠다는 말씀이에요. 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그 비결은 바로 우리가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의 하신 말씀을 우리가 지킬 때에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데 그 사랑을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냐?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내 안에 들어와서 함께 계시는 걸로 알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네, 24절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나니. 그렇죠. 불신자는 예수님을 알 수도 없고 알 수 없는데 어떻게 사랑하고 어떻게 그 말씀을 지키겠어요? 네, 그러나 너희의 듣는 말은 내 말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니라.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예수님이 그냥 하시는 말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말씀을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듣는 말씀은 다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나오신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씀을 우리에게 예수님이 대언하고 계시다는 말씀입니다. 네.
내가 아직 너희와 함께 있어서 이 말을 너희에게 하였거니와. 26절 아주 중요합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네, 우리가 여러 번 강조했죠. 하나님은 계획하시고 예수님은 그 하나님의 계획을 성취하시고 성령님은 예수님이 하신 일을 증언하시는도다. 네, 그래서 이 보혜사, 네, 성령님이 바로 보혜사이신데 그 보혜사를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보내신다는 거예요. 왜 예수님의 이름으로 보내요? 예수님의 행하신 것만 성령님은 또 증거하게 되어 있으니까. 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께로 보내심을 받아서 하나님 아버지의 네, 이루는 말씀만 행하시고, 네, 그 말씀만 증거하셨고 또 행하셨는데 성령님은 그 예수님의 이름으로 오셔갖고 예수님의 그 말씀과 행하신 일을 증거하신다는, 또 우리가 생각나지 않을 때에 성령께서 우리 속에서 예수님의 행하신 말씀을 그걸 다 생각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합니다.
아멘.
네, 성령의 충만함을 받을 때 우리는 예수님으로 아주 그냥 충만해질 수가 있는 거예요. 네, 또한 예수님 안에 우리가 충만하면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와도 네, 아주 친밀한 네, 그러한 관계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27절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예수님께서요, 네, 이 땅에 오셔서 행하신 일들 중에 궁극적인 목적 중에 하나가 바로 우리에게 평안을 주는 거예요. 예수님 이전에는요, 평안이라는 게 없었어요. 예수님 이전에는 무엇이 있었냐? 바로 세상, 예, 율법이 있었고 양심이 있었어요. 그러나 양심대로 산다 그래서 우리가 네, 모든 것이 평안한 게 아니에요. 또한 율법을 지킨다고 해서 율법을 다 지킬 수 있나요? 율법은요, 아주 무서운 법이에요. 이에는 이, 눈에는 눈. 네, 이것으로는, 이런 법으로는요, 네, 평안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에게 평안을 주러 오셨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이 평안을 누릴 수가 있어요? 바로 우리 안에 예수님께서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의 그 행하신 일들을 네, 지킬 때 그 말씀을 지킬 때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안에 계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속사람은 평안합니다.
아멘.
강건합니다. 네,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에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라. 세상에도요, 네, 세상도 네, 행복을 줄 수가 있어요. 네, 무엇으로요? 네, 돈으로요. 네, 돈이 있으면은 이 세상은 모든 것이 다 네, 기쁘고 행복하잖아요. 그러나 그것은요, 잠시 잠깐이에요. 그것은 바로 육체의 삶만을 위할 뿐이지 우리의 영혼에는 아무런 영향도 끼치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행복은 네, 평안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잠시 잠깐의 이 세상의 쾌락을 누리는 것이고 잠시 잠깐 이 세상에서 세상을 즐기는 것일 뿐이지 그것은 참된 평안이 아닙니다. 그래서 성경은 단놓고 말씀하잖아요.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다. 그러면 세상에서는 그러한 일시적인 네, 기쁨을 주지만은 우리 네, 주님 안에서 주님이 주시는 평강을 누릴 때에는 이것은요, 영생, 네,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우리 안에서 끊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네, 이 영혼이 평안한 사람은요, 이 세상을 초월합니다. 이 세상에 네, 금은보화에 네, 마음이 현혹되지 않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네, 이 요한복음 14장의 주제가 네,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왜요? 우리에게는 네, 우리가 네, 이 세상을 하직할 때 거할 곳이 있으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그 거처를 예비하러 이제 가시잖아요. 네, 지금은 네, 우리의 맨션이 다 정해져 있어요. 갈 곳이 있어요. 우리가 이 세상을 하직할 때 갈 곳이 있다는 게 얼마나 우리를 든든하게 하고 네, 네, 아주 마음이 평안하잖아요.
아멘.
그것을 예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아멘.
네, 28절 내가 갔다가 너희에게로 온다는 말을 너희가 들었나니 나를 사랑하였더라면 나의 아버지께로 감을 기뻐하였으리라. 아버지는 나보다 크심이라. 예수님의 관점은요, 네, 예수님 자신이 이 땅에 물론 구원주로 오시고 네, 하나님 아버지의 대리자로 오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요, 자신이 유명해지고 자신의 인기가 많아지는 것을 원하지 않으셨어요.
아멘.
항상 나보다 아버지는 크시고, 네, 아버지가 내가 아버지께로 가는 것은 너희가 그것을 기뻐해야 된다고 했어요. 왜요? 예수님이 아버지께로 가야 네, 이 땅에서 죄 문제가 해결이 되고, 네, 이 땅에서 사망이 끝이 나잖아요. 예수님이 살아계시면요, 우리는요 죄의 삯은 사망이에요. 그 죄로 말미암아 우리는 네, 죽은 목숨이에요, 이미. 네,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짐을 지시고 사망을 깨시고, 네, 이제 부활승천하셔서 아버지 집으로 네, 가시기 때문에, 그래서 보혜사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영원토록 삼위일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내가 아버지께로 감을 너희는 기뻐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도 이 당시의 제자들은요, 이 말의 뜻을 깨닫지 못했어요. 성령이 오시기 전이므로. 그래서 네, 저들이 그러나 성령을 받고 난 후에 그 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신 것을 성령이 오신 후에 우리가 성령을 받고 나면 그것을 깨달아 알리라 함과 같이 제자들도 성령을 받고 나서야 이 일이 깨달아 알아졌습니다.
아멘.
그러나 지금도요, 안 믿는 자들은 아무리 우리가 네, 이렇게 진리의 말씀을 선포해도 저들은요 들을 귀가 없고 보는 눈이 없어서 깨닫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합니다. 그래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이러한 것들을 깨달은, 이런 진리를 깨달은 우리는 이미 축복을 받았습니다. 할렐루야. 네, 29절 이제 일이 이루기 전에 너희에게 말한 것은 일이 이룰 때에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의 네, 간절한 바람은요, 어떻게 하든지 우리에게 믿음을 심어주시기 위해서 30절에 이후에는 내가 너희와 말을 많이 하지 아니하리니 이 세상 임금이 오겠습니다. 이제 네, 예수님을 잡으러 오는 자들이 시시각각 다가오고 있어요. 그것을 예수님은 세상 임금, 왜냐하면 이 세상은 네, 마귀의 손에 있기 때문에 그 예수님을 잡으러 오는 자를 세상 임금이 주관하고 있다는 거예요. 네, 그러나 저는 내게 관계할 것이 없더라. 네, 저는 네, 아버지의 계획대로 그렇게 행하지만 네, 예수님은 죽으시는 것도 예수님의 네, 뜻이고 권세고, 죽으시는 권세도 있고 예수님은 부활하실 권세도 예수님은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사탄이, 마귀가 자기의 일을, 세상 임금이 마귀가 자기의 일을 하러 와도 그것이 예수님에게는 네, 관계할 것이, 상관할 것이 없다는 말씀입니다. 31절 오직 내가 아버지를 사랑하는 것과 아버지의 명하신 대로 행하는 것을, 그래서 예수님은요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이요, 아버지를 사랑하기 때문에 아버지께서 명하신 그 계명을 네, 그것을 아주 착실하게 그 계명을 지키심으로 말미암아 아버지의 사랑을 예수님께서 이루셨는데 그것을 예수님은 우리에게 원하시는 게 뭐냐면요, 세상으로 그것을 알게 하라. 네, 그래서요 이게 세상으로 우리가 어떻게 알게요? 바로 전파하라는 거예요. 바로 증거하라는 거예요. 무엇을요? 예수님이 아버지를 사랑해서 아버지께서 명하신 일을 다 이루었다는 것을 예수님이 하나님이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이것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독생자를 아끼지 아니하시고 이 땅에 보내주신 것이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그 아버지를 사랑해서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 드린 것을 세상으로 너희는 그것을 세상에 증거하라는 거예요. 세상에 전파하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는 비록 이 안에서 세상으로 나가지는 못하지만은 이 자리에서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잖아요. 네, 전도자를 위해서 기도하며 선교사를 위해서 기도하며 주의 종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그 온 세계에 복음을 위해서 힘쓰고 애쓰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며 우리가 기도할 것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우리는 기도로서 참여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보내는 자가 있고 가서 전파하는 자가 있고, 그래서 우리는 앉아서 기도함으로써 주님이 우리에게 세상에 증거하라고 하신 이 명령을 우리는 기도로서 감당합니다. 할렐루야. 얼마나 기도할 게 많은가 몰라요. 그래서 오늘 또 우리가 기도합니다. 50개 주 전도 선교 미션 빅토빌의 우리 기도자의 집에 이제 허가가 오늘 내일 이제 우리가 또 카운티에 들어갑니다. 네, LA 아버지 밥상교회 새로운 센터를 열어줘. 이런 기도 제목들을 우리가 놓고 아주 부르짖어 열심을 다하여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고 땅에서도 이루어지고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다만 악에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Father who art in heaven, hallowed be thy name.